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돌볼 때에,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니까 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 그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신 이유는 바로 약속의 땅, 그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사사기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왜? 이스라엘의 왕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보이는 왕을 요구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상 팔 장에 사무엘의 아들들의 부패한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들이 오랫동안 그들의 마음에 담아두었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보이는 사람의 왕을 요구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허용하십니다. 그래서 허락하시고 그래서 왕을 세우기로 하셨죠. 그 왕을 세우는 가운데 첫째 왕, 이 사울이 왕이 되는 왕으로 부름받고 왕으로 되어진 그 과정을, 그 시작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사무엘상 구 장입니다. 사사시대가 끝나고 이제 왕정시대가 시작되어지는 그 중요한 전환점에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들을 통해서 사무엘 왕으로 또 부름받고 하나님이 이 사무엘을 어떻게 사울을 어떻게 사무엘 앞에 세우고 사무엘이 또 이 사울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우리가 그것을 봄으로써 정말 우리가 나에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어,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될 그 절대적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가 왜 내게서 나와서 나라는 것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까? 첫째로 어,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이 역사, 그 역사를 움직이시는 주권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손에 역사의 주권이 있습니다. 모든 역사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냐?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더라도 어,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 사무엘상 구 장에 보면은 이 사무엘이, 아니 사울이 어, 아버지 집에 있던 그 암나귀를 어, 잃어버리게 되고, 그러니까 사무엘, 사울의 집에 있던 사울의 어, 그 집에 아버지가 기르던 암나귀들을 잃어버렸어요. 그 암나귀를 잃어버리고, 그래서 아버지가 사울에게 사환을 붙여가지고 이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보냅니다. 그래서 암나귀를 찾으러 다니는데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돌아다니면서 이리저리 찾아서 다니는데 없어요. 그래서 가다 가다 가, 간 곳이 어디였냐? 숩이라는 땅이었습니다. 그 땅에 누가 있었냐? 바로 사무엘이 있었던 것이죠. 그 땅에서 찾다가 이 사울이 없으니까, 야, 이러다가 아버지가 너무 걱정하겠다. 우리가 너무 멀리 왔고 너무 오랜 시간 이 나귀를 찾는다고 떠나왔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귀 걱정보다도 이제는 우리 걱정을 하겠다 해서 사울이 사환에게 돌아가자 이야기하죠. 그때 이 사환이 사무엘, 사울에게 어, 이 땅에 어, 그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존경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이, 이 성읍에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에게 길을 물어보면 어떻겠냐라고 어, 묻습니다. 음, 그때 이 사울이, 아니, 우리는 사, 이 선견자를 만나게 될 때에 어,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드릴 예물이 없지 않냐 하니까 이 사환이 자기한테 은 어, 사분의 일 세겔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세겔을 있다니까 사울이 그렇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찾아가서 한번 길을 물어보자. 그래서 이 사무엘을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찾아가서 사무엘을 만나게 되어지죠.
근데 이 모든 게 그냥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 모든 과정에 누가요? 하나님이 주권자로 역사하셔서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사무엘 앞에 나가도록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를 이루시고 인도해 가셨다라는 겁니다. 아버지 집에 있던 암나귀가 사라진 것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일어난 일이요. 그 아버지 기스가 사울과 사환을 어, 야, 나귀를 찾으러 보낸 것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인도하심 속에 이루어진 일이고, 이 사울이 에브라임 산지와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길을 찾다 찾다가 결국 숲 땅에 이르게 되어진 것도 그냥 되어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라는 거죠. 거기에서 사환이 또 사무엘이, 사울이 돌아가지 않는데 이 사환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고 길을 묻자 그렇게 말한 그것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결국 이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어지죠. 사울에게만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 일을 두고 하나님은 또 사무엘에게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오기 전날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오늘 읽었던 본문이죠. 이 사무엘에게 이야기하죠. 내일 이맘때에 십육 절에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보내는데 이 사람이 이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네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아라. 그 사람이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어, 그러니까 이 내일 네가 만나는 그 사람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것이고, 내일 만나는 그 사람이 이 백성들을 블레셋에서 건져낼 그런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사무엘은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사무엘이 어떻게 했냐, 사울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데 뒤에 읽진 않았습니다만 이십사 절에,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 사울이, 어, 사무엘이 사울과 식사하는 자리에서 그 요리사에게 이야기해요. 내가 네게 주면서 네게 두라고 한 그 음식을 내오라. 사, 사무엘이 하나님이 내일 이맘때쯤 사울이 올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과 식사할 자리도 다 준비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사울을 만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 사무엘은 하나님이 이 사울을 백성의 지도자로 삼을 것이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요, 사무엘이 어떻게 하냐, 사울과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아직까지 이 사울은 청년이고 아직도 기름 부음 받지 않는, 어, 기름 부음을 받지 않은 그런 상태였어요. 왕이 아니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한 삼십 명을 청해가지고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사무엘이 어떻게 했냐, 상석을 이 사울에게 내주고 사무엘은요 하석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살아있고 성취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내 마음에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무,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사무엘의 말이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사무엘은 이미 체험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사무엘이 선포하게 될 때에 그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다음 날 내일 이맘때쯤 베냐민 사람 보낼 텐데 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네가 백성의 지도자로 삼아라. 그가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이 백성들을 구원, 구원할 것이다. 그 말씀을 그대로 사무엘이 받아들고 아멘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기분, 내 감정 중요치 않습니다. 우리는요, 말씀을 받다 보면 때로는 내 입장이 말씀보다 앞서요. 그 입장 때문에 말씀을 밀어냅니다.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 그게 말씀을 가로막는다라는 거죠. 그것을 다 내려놓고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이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우리가 받아들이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죠. 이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방해물이 뭡니까? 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입장, 내 기준, 내 생각, 내 상태, 내 감정, 내 기분, 내 어떤 지식적인 한계, 내 지식, 그게요, 말씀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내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내 입장, 내 생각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다 자기가 기준되어져 있어요. 자기 기준에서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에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언제요? 마지막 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래서 왜 고통하는 때가 이르냐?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기준에서, 자기 사랑함으로써, 자기 기준에서, 자기 입장에서, 자기 상태에, 자기 지식에, 자기 경험에, 자기 입장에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자리 잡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는 보지 못하고 그 문제 속에, 그 상황 속에, 그 상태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우리가 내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요, 나와 상관없이도 계속 진행 중에 있어요. 문제는 뭐냐? 내가 보지 못해요. 왜 못 보냐? 내 동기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내 기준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말씀 따라가야 돼요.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지난주 우리 어, 주일 강단 본문 가운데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저주한 모습을 보면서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제자들은요, 그냥 지나친 거예요. 대수롭지 않게. 근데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말란 겁니다. 그제서야 어찌하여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까? 라고 묻죠. 왜 말랐습니까? 예수님이 저주했기 때문에 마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뒤에 말씀하시죠. 너희가 이 무화과가 이렇게 된 것처럼 정말 내가 말한 것을 믿는다면 이 무화과가 마른 것뿐만 아니라 이 산을 들어서 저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그렇게 되어질 것이다. 너희는 기도한 것을 받은 줄로 알고 믿고 여기라 그랬죠. 받은 줄로 믿고 구하라 그랬어요. 믿음, 말씀대로 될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 우리의 모든 인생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게서 나가서 하나님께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왜 우리가 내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까? 우리의 참된 왕은 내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가 나의 참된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십육 절에 이 말씀은, 어, 이 말씀은 사, 사울, 사무엘에게 사울을 왕으로 세우라는 내용이죠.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이 당, 이 구약의 왕은 누구를 예표합니까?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도 보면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본문입니다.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기름을 붓다, 기름을 붓다라는 그 단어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 그리스도는 헬라어고 히브리어는 메시아인데 이게 동의어죠. 같은 단어예요. 그 뜻은 뭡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택한 왕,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기름 부었다라는 것은 구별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성령, 거룩한 영, 구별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십칠 절에 우리에게 기름 부음이 임하면 성령의 역사가 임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게 뭐냐? 성령의 역사, 곧 기름 부음, 곧 뭡니까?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별되어진 겁니다. 왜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면 했습니까? 오늘 본문 어, 십육 절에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구원하기 위해서 왕을 세우셨죠. 왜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가 오셔야 됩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어디에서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누, 우리는 누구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왕으로 오셔야 됐습니까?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는 어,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그랬죠. 그 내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겠다 하셨고, 내가 이 백성을 어디로요? 가나안 땅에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내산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맺게 되어진 것이죠. 이 언약의 핵심이 뭡니까? 내가 너의 왕이다 라는 거예요. 내가 너의 왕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어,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때 말씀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하나님의 통치하심 속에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왜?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그래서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기 위해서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끝까지 사랑하신다 말씀하셨어요. 그 사랑의 증거가 뭡니까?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자기 어, 하나님이 세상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 그 얼마만큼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신 증거가 뭡니까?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도 끊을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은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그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 포기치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사랑하시고 그 사랑에서 끈, 끊을, 끊을 자가 없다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왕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뭐냐? 우리의 왕이 참된, 우리의 참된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왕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어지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 가정과 가문에 흘러내려오고 있는 모든 저주와 재앙의 문제, 내가 이 땅에서 당하는 모든 인생의 문제 다 끝나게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 우리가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에 어떠한 이 땅의 저주와 재앙도, 가문의 저주와 재앙도, 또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저주와 재앙, 고통의 문제와 사건과 일들도 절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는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왕이 되어서는 내 자신조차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왕은 누가 되셔야 됩니까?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참된 왕이 될 것을 우리에게 예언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박살내겠다 말씀하셨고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는 한 아기가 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그랬어요. 정사를 메었다는 게 뭡니까? 왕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이 왕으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예언하셨고 그 예언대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러면서 마태복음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참 왕 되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참된 왕은 그리스도다. 그 왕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 강단에 마태복음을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잖아요. 지금 육십, 거의 육십 주까지 우리가 일 년 넘게 마태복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주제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 하나님 나라의 왕은 누구냐? 그리스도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마태복음이죠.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러 올 때에 뭐라 그랬습니까? 유대의 참된 이, 어, 유대인의 왕으로서 오신 자 어디 있냐라고 이야기했죠. 왕 되신 그리스도. 예언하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뱀의 머리를 박살내고 이 땅에 정사를 메고 평강의 왕으로 오실 그 그리스도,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의 기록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참된 왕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참된 주인은 누가 되어야 됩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 참된 주인이요 왕이 될 때에 우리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그리고 이 땅에 참된 평안을 내가 누릴 뿐만 아니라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평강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그리스도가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평강으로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셔야 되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내가 어, 나에게 묶여 있을 때는요, 응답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에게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이 땅의 모든 역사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게서 나와서 하나님의 뜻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되어지게 될 때에, 그때 비로소 내 기준, 내 생각, 내 입장, 내 동기, 내 야망, 내 경험, 내 지식, 그것에 갇혀져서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역사가 비로소 보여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오늘 이 한 날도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 되어주고 나의 주인 됨으로 말미암아 내 모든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으로 현장을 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의 역사를 보고 그 역사의 성취의 증인으로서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참된 왕이심을 고백하는 전도제자의 기도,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서 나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삶 속에 누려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집요한 사랑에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 붙잡고 어, 예수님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가는 나 자신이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어, 농부, 포도원의 악한 농부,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축복들을 가지고 나를 위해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나의 욕심, 나의 이익, 나의 성공을 위해 내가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이 악한 농부와 같지 않는가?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축복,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 이 축복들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세 번째 비유가 뭡니까? 혼인잔치의 비유. 우리는 그 청함을 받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돼요. 나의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전도자 되어줄 수 있도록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또 교회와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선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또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우리 어, 시스템 영접으로부터 시작해서 다락방 오기초의 응답이 누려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짱미던 가정들과 또 우리 어, 성도님들 기도가 필요한, 우리 중보 기도가 필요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수아와 그리고 또 고삼 수험생 우리 최수인 렘넌트와 어, 또 우리 군 입대 중에 있는 우리 귀한 렘넌트를 두고서, 이, 또 우리 산업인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